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대은 요리 대회가 시작되었어요. 특별히 저 명패는 연서맘이 준비해 주셨어요. 엄마들이 준비해온 접시와 앞치마, 그리고 레시피까지. 엄마들 준비 너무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 이제 장 보러 고고싱! 마트에 간 어린이들은 신났어요. 사진 찍으랴, 물건 사랴, 바쁘다 바빠.
어, 애들.
대은 어린이 마트를 습격하다. 마트 아저씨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필요한 물건을 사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후르츠 샀네요.
그런데 어쩌죠? 필요한 물건은 없대요. 달려라, 달려라. 다른 마트로 이동 중. 또 다른 마트 역시 대은 어린이들이 점령 중이었어요.
얘들아, 이거 동영상이란다.
장을 보고 교회로 가는 길. 이산 가족이 아니라 이산 팀도 있네요.
자, 여기 팀은 어디 갔어요? 동영상입니다. 어.
너무 바쁘게 오다 보니 헤어졌어요. 연서맘 팀은 일회용 장갑을 꼭꼭 끼고 각자 맡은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어요.
자, 이거 채윤이가 한 거죠? 와. 지민이 여기 한번. 아, 잘하고 있어요.
협동심이 돋보였던 팀이에요. 감자 깎는 법도 배우고 새로운 두 친구도 감자를 깎고 있어요.
얘들아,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하나, 둘, 셋.
사진처럼 찍는 동영상이었습니다. 유치부팀, 선아맘팀은 김밥 재료를 준비 중이에요.
오, 김세아.
언니, 오빠, 엄마들이 요리대회 하느라 구슬땀을 송글송글 흘리고 있을 때 여기 홀로 자유로운 영혼이 있으니 바로 김세아! 홀로 여유를 만끽하는 중입니다. 어때요? 하나님의 걸작품이죠? 또 다른 걸작품은 자고 있네요. 유치부는 벌써 끝났대요.
오물오물 먹어주시면서 요리하는 센스! 요리가 거의 다 완성돼가는 중이에요. 치즈볼 바삭바삭하니 맛있겠죠? 닭띠라서 닭을 굽는 게 무섭다던 이상한 논리를 펼쳤던 동규는 그 무서움증을 극복하고 닭을 직접 굽는 중입니다.
동영상입니다.
선아맘팀은 김밥을 말고 있어요.
자, 여기서 김밥 처음 말아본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내가 오늘 김밥 처음 말아봤다. 우와. 네 명 다 김밥 처음 말아봤어요, 진짜?
어린이들이 직접 등갈비를 구웠어요. 아웃백 스테이크보다 더 맛있다고 명성이 자자했던 등갈비입니다. 맛있겠죠? 은진맘팀의 닭 스테이크. 어때요? 일 등 할만하죠? 유치부팀은 특별히 수박 껍질에 대은이라고 조각까지 했어요. 선아맘팀은 특별히 이때 어린이들이 김밥을 처음 말아봤대요. 정말 의미 있는 팀이죠. 연서맘팀의 플레이팅은 백 점 만점에 백 점. 재환맘팀의 등갈비는 정말 맛있었어요. 등갈비 최고! 바쁘신 목사님이 오셔서 심사평가를 직접 해주셨어요. 모든 순서를 마치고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모두 모두 수고하셨어요.